그러면 아빠는 뭐야?
농구 삼촌.
이안이는?
농구 삼촌.
이안이 아빠 뭐 할 때가 제일 멋있어?
커피 얘기 재밌어.
썬더스 삼촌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은지 우리 한번 해볼까?
응. 이거 둘 다 좋아해.
둘 다 좋아해?
응, 그거 싶어요.
안 돼요. 그래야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빨리 한 명만 골라보세요. 못 놀아주거든요.
MD 삼촌이다.
MD 삼촌이 좋아? 동현.
이영석.
이원석이가 아니라 이원석 삼촌 해야지.
이영석 삼촌이가 좋아요.
아, 좋아요.
응. 강동미미 둘 다 좋아해. 이거 이장 아니야?
뭐라고?
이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과자 다 주세요.
네, 다 주세요.
이거 빼.
뭘 빼?
이거 한 권이랑 좀 빼.
축하합니다.
까꿍. 안 돼. 내 거 뭐야? 아, 제발.
야, 이제 그거 정리할까? 야미가 자꾸 노리니까?
아니야. 안 돼, 안 돼.
야미! 일로와! 너 들고 오고 싶어?
응. 좀 보고 싶어. 아빠, 아빠. 하나만 들어주세요.
알았어, 두 개 들어줄게, 아빠가.
나 많이 킬 거예요.
아빠 두 개 더 줘. 아빠가 두 개 더 들어줄게. 이제 하나 더 줘. 뭐 들어줘? 이거 들어줘?
응.
알았어. 엄마 옆으로 와, 엄마 옆으로.
아빠 보러 가고 싶어.
아빠 옆으로 와.
누워.
아빠 어떻게 누워줘?
이거 이렇게.
이렇게 누워줘, 이렇게?
응.
어, 일로 와. 밑에 떨어지고 조심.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됐어?
응. 난 내 우유다 울지 나 오야 앞에 오고 싶어. 나를 나를 잡아가요. 안,
오메.
오토 아닌데.
좋은데? 얘 누구야?
파랑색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야? 얘는?
하면 안 돼.
하마. 얘는?
그건데.
코끼리. 얘는 누구야?
나 여기 가고 싶어.
얘는 누구야?
나 여기 안 가고 싶어. 곰.
얘는?
말인데.
어, 맞아, 말이야.
그건데.
길인데.
돼지 돼지. 꿀꿀꿀꿀.
이안아, 동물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
개구리 개구 개구 개구.
그게 제일 좋아?
아니지, 이안이는 꿀꿀 돼지잖아. 돼지가 제일 좋지?
개구리도 좋아.
이안이 꿀꿀 돼지잖아.
엄청 많지.
응, 엄청 많네.
근데 대신에 자자를 그보다. 안녕, 반가워. 아주 여기 있고 싶어.
아, 여기 있고 싶어?
응. 안녕, 안녕, 반가워. 나도 여기 있고 싶어. 개구리 개구리가 불렀다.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아름다운 다 모여서 개구리 개구 여기 있지. 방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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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신.
변신. 그렇지.
개구리.
개구리다.
곰.
변신. 난 곰이다.
아, 토 다섯
난 사슴.
오이.
자, 삼성 썬더스 모든 코칭 스텝 그리고 트레이너님들, 선수들 다 포함한 이상형 월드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민채 삼촌이랑 김보영 코치님 누가 더 좋아요?
이거가.
민채 삼촌이 좋아요?
응.
준일통 형님이랑 우성이 삼촌이랑 누가 더 좋아요?
이거가.
우성이 삼촌?
응.
자, 그러면 김태경 코치님이랑 이대성 삼촌이랑 누가 더 좋아?
이대성이가 좋아.
이대성 삼촌이 더 좋아?
응.
자, 최성봉 삼촌이랑 여기 김한솔 삼촌이랑 누가 더 좋아?
김명주 선수.
진짜?
응.
그러면 감독님이랑 구탕 삼촌 중에 누가 더 좋아?
감령진.
감독님이 더 좋아?
응.
우와. 영찬이 삼촌이랑 여기 승조 트레이너님이랑 누가 더 좋아?
이거.
영찬이 삼촌?
응.
최승욱 삼촌이랑 이정현 삼촌이랑 누가 더 좋아?
응. 이거.
누구야 이게?
이장관 좋아.
이정현 좋아? 이정현 삼촌 좋아? 이렇게 얘기하지.
이장상 좋아.
그리고 이동엽 삼촌이랑 이원대 삼촌 누가 더 좋아?
애기 동생 누나 친구도.
맞아, 루나 아빠지.
루나 아빠.
어, 애기 동생 루나 아빠야. 누가 더 좋아?
이거.
원대 삼촌?
응.
응. 자, 그리고 MD 삼촌이랑 아빠다.
이거 아빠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응.
근데 이안아 아빠는 빼고 해야 될 것 같아. MD 삼촌으로 그냥 할까?
아니야.
아니야? 자, 여기 연진 트레이너님이랑 여기 우리 코치님, 막내 코치님 누가 좋아?
이거.
연진이?
응.
오케이. 그리고 성원이 삼촌이랑 여기 근현이 삼촌 누가 더 좋아?
이거 왜 좋아?
성원이 삼촌인데?
응.
이거 해줘?
응.
응. 민석이 삼촌이랑 준이 삼촌 누가 더 좋아?
이거가.
준이?
응.
광철이 삼촌, 코피코번.
강철.
광철이 삼촌 좋아?
응. 과자 다 주세요.
네, 더 주세요. 어? 이안이 좋아하는 사람 나왔네. 누구야?
이영석.
그리고 진용이 삼촌이야. 누가 더 좋아?
이영석이가 좋아.
<laughs> 이원석이가 아니라 이원석 삼촌 해야지.
이영석 삼촌이가 좋아요.
아, 좋아요.
응.
그리고 동원이 삼촌이랑 형구 삼촌이랑 누가 더 좋아요?
한국 뭐야?
형구 삼촌 좋아?
이거 빼.
누구? 누구 빼?
이거 빼.
형구 삼촌 좋아?
이거 빼.
뭘 빼?
이거 한 권이 삼촌 빼.
형구 삼촌 빼? 그럼 너 누가 더 좋다는 거야?
응. 이거가.
동원이 삼촌이?
응.
왜 형구 삼촌이 맨날 포카리 스웨트 주는데? 이안이 포카리 맨날 이 삼촌이 주는 건데? 왜 빼? 누가 더 좋아? 그래도 동원이 삼촌이야?
응. 돈이야.
준이고 광철이에요. 이게 광철이고 준이야?
응.
누가 더 좋아?
강팔.
아니, 광철이가 여기라고. 준이고.
돈이.
준이가 좋아?
응.
감독님이랑 원석이 삼촌 누가 더 좋아?
응, 속이 정통.
원석이 삼촌?
응.
MD 삼촌이랑 한솔이 삼촌 누가 더 좋아?
이거 감지.
MD. 이원대 삼촌이랑 이정현 삼촌 누가 더 좋아?
응, 이거.
이게 누구야?
이거 좋아해.
이게 뭐야?
애기 동생.
애기 동생이?
응, 응.
아빠? 자, 그리고 영찬이 삼촌이랑 연진이 삼촌 누가 더 좋아?
이거.
영찬이 삼촌?
응, 응.
진짜? 연진 삼촌이 서운해하겠다. 자, 민채 삼촌이랑 이대성 삼촌 누구야?
웃어서.
이대성. 그리고 동원이 삼촌이랑 <clears throat> 우성이 삼촌 누가 더 좋아?
준이.
준이 아니야. 임동원 삼촌, 동원이 삼촌, 우성이 삼촌.
동원이 삼촌.
우성이 삼촌보다?
응.
우성이 삼촌이 너 그렇게 잘 놀아줬는데 우성이 삼촌보다 동원이 삼촌이 더 좋아?
응.
진짜로?
응.
헉, 동원이가 더 좋아?
응.
뭐지? 그럼 원대 삼촌이랑 영찬이 삼촌 중에 누가 좋아?
우성이 삼촌.
영찬이 삼촌?
응.
동원이 삼촌이랑 MD 삼촌 누가 더 좋아?
이거.
동원이 삼촌이 더 좋아?
응.
MD보다?
응.
이원석이 좋아? 윤성원이 좋아?
이영석이가.
이원석이가? 보자. 이대성 삼촌이랑 준이 삼촌 누가 더 좋아?
이대성.
이대성?
응.
준이 삼촌보다?
응.
자, 그러면 이대성 삼촌이랑 임동원 삼촌이랑 누가 좋아?
이거.
이대성 삼촌이 좋아?
응.
그러면 영찬이 삼촌이랑 이원석 삼촌이랑 누가 더 좋아?
이영석.
이원석?
응.
자, 그러면 대망의 결승. 이대성 삼촌이랑 이원석 삼촌 누가 좋아?
이거.
이원석?
응.
축하합니다. 이원석 선수 최종 1위 되었습니다. 짝짝짝짝. 이안이는 썬더스에서 이원석 삼촌이 제일 좋아?
응.
왜?
우성이랑 이영석이랑 MD 삼촌이랑 이영석.
이원석이랑 이정현이랑 MD 삼촌이랑 좋아?
응.
근데 그 중에서 이안이가 이원석 제일 좋다고 했잖아. 왜 좋아요?
이 신발 신는 게 이영석.
신발을 신어?
응.
어떤 신발? 이안이가 그 신발 좋아해?
하얀색 신발.
하얀색 신발 신어?
응.
그게 예뻐?
응.
진짜로?
응.
엄마가 한번 찾아볼게. 이원석 삼촌 진짜로 하얀색 신발 신는지. 하얀색 신발 신어서 이원석 삼촌이 좋은 거야?
응.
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이, 아까워.
뒤로 와주세요. 뒤로. 뒤로 와서 슛해야지. 뒤로 와서.
뒤로 와서?
일로 와, 여기 와서. 무릎 구부리고. 그렇지. 다시. 무릎 구부렸다가 피면서 슛. 그렇지. 어.
아, 아빠.
야, 이 손 다 그거, 그치. 야, 이 많이 컸네. 와, 아까워라.
아까워야. 붕.
일로 와, 일로 좀 더 와서.
엄마가 나왔어. 여기, 여기.
슛. 다시 슛.
아, 아까워라.
그거야.
좀만 더 뒤로 와서 쏴야 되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다. 멈춰. 다시. 슛.
아이고.
우와, 바이바이.
우와.
<laughs>